나온아, 여기 한 번만 깎으면 안 될까? 여기 한 번. 나온아, 싫어? 내 가까이 가면은 <laughs> 나 쳐다본다. 내가 뭔가 할 것 같으니까 그런가. <laughs> 딱 걸렸다. 어떡하지? 라온이한테 보여줄까? 라온이 이게 뭐야? 라온아 이게 뭐야? 라온이. <laughs> 아, 누나한테 왜 그래? 아야야. <laughs> 내가 라온이 이뻐해주는 줄 알고. 라온이 이뻐해주는 줄 알고. 응? 발톱 깎으려고 그러는 건데 너가 먼저 발톱 깎고 싶었어? 응? 아니, 다 안 했어. 소울아. 아직 다 안 했어. 응, 다 안 했어. 그랬어? 아직 다 안 했어. 대신 추루 줄게. 추루 줄까? 알았어. 그러면 여기 써봐. 응, 추루 너 간식 안 먹었어. <laughs> 알았어. 잠깐만. <laughs> 야, 알았어, 알았어. 발톱 깎으려고. 응? 발톱 깎으려고. 이렇게. 가? 보이죠? 응. 쏘라 질투하지. 아, 저리 가. <laughs> 왜, 너 왜 질투해? 짠. 알았어, 내보내달라고. <laughs> 이즈는 나랑 아이 컨택을 너무 잘해. <laughs> 여기서 요거 두 마리 있죠? 올라간다. 쓰리, 쓰리, 쓰리. 발톱 깎을 건데? 어? 라온이 어디야 지금? <laughs> 라온이 잠깐 소리 비치는 사이에 없어졌어.
<laughs> 라온이 여기 들어가서 여기 숨네. 발톱 깎으려고. 발톱 깎으려고. 야, 엄청 뾰족한데? 우와, 이거 봐, 여기 엄청 뾰족하네. <laughs> 이러고 나 쳐다보고 있네. 라온이, 라온이 발톱 안 깎을 거야? 응? 라온이. 미안해, 누가 있게. 서울아. <laughs> 누나 있지? 응. 발톱 깎자. <laughs> 눈치 보는 거. 발톱 깎자, 발톱. 나올 거야? 나올 거야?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좋게, 아이고, 좋게. 라온이. 으이짜. 라온이. 발톱 깎으려고. 발톱. 나오나? 여기 한 번만 깎으면 안 될까? 여기 한 번만 깎으면 안 돼? 이쪽? 응? 나오나? 여기 싫어? 여기 깎으면 안 돼? 여기? 여기? 응? <laughs> 나오나, 여기. 싫어? 이쪽은 되고 왜 이쪽은 안 돼? 이거 갖다 대면은? 싫어. 싫어. 이쪽 발톱. 이쪽 발톱. 싫어. 알았어, 알았어. 화났어, 표정. 라온이 특유의 화난 표정. <laughs> 네, 미안해. 응? 라온이? 이제 좀 풀렸어? 자. <laughs> 발라당 라온이? 라온이? 응? 라온이? <laughs> 라온이. 아이고, 라온이.